자비도량참법 현과보. 오늘 이 도량의 동업대중이여, 앞에서 이미 죄악의 허물 말하였나니 허물과 근심이 좋은 업과 어기게 하며 착하지 못한 업으로 삼악도에 떨어져서 여러 갈래로 헤매다가 인간에 태어나서도 모든 괴로움 받는 것은 모두 과거의 인연으로 말미암은 것이어서 이 몸 버리고 다른 몸 받아도 잠깐도 쉬지 않느니라. 그러므로 부처님과 보살들이 신통과 천안통으로 삼계 안에 있는 모든 중생들이 복이 닿으면 업에 따라 괴로운 곳에 떨어짐을 보나니 무색계에서는 선정을 즐기다가 목숨 마치면 욕계에 떨어지는데 복이 다함으로 금수의 몸 받고 색계의 천인들도 역시 그와 같이 청정한 곳으로부터 욕계에 떨어져 부정한 데에 있으면서 거기서 욕락을 받으며 육욕촌에서 복이 닿으면 지옥에 떨어져 무량한 고통을 받느니라. 또 인간 사람들은 십선의 힘으로 사람이 되었는데 사람의 몸에도 많은 고통이 있고 수명이 닿으면 다른 갈래에 떨어지며 또 축생 갈래의 모든 중생들은 여러 가지 고통을 받는데 채찍을 맞고 돌아다니기도 하고 무거운 짐을 싣고 먼 길을 가기도 하며 고통이 심하여 등과 목이 뚫어지고 뜨거운 쇠로 지지기도 하며 또 아기들은 항상 귀갈이 심하고 불이 타는데 마치 급말과 같으며 만일 선한 인이 없으면 벗어나지 못하고 조그만 복이 있어 다행히 사람의 몸을 받게 되어도 병이 많고 단명하느니라. 대중들은 마땅히 알지니 선과 악의 두 가지가 잠깐도 쉬지 아니하고 과보가 바퀴 돌듯이 잠시도 쉬지 아니하고 빈부귀천은 업을 지은 대로 받는 것이랴. 원인이 없이 허망하게 가보를 받는 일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경에 말하였으되 호화로운 사람과 귀인과 국왕과 장자는 삼보를 예경하고 승사한 데서 오는 것이고 부귀한 사람은 보시한 데서 오는 것이며 장수한 사람은 계행을 지니는 데서 오는 것이고 단정한 사람은 인욕하는 데서 오는 것이며 근면하여 게으르지 아니한 사람은 정진하는 데에서 오는 것이고 재주 있고 총명하여 모든 일을 많이 아는 사람은 지혜를 닦는 데서 오는 것이고 목소리가 아름다운 사람은 삼보를 찬탄하는 데서 오는 것이고 몸이 깨끗하고 병이 없는 사람은 자비한 마음에서 오는 것이니래. 얼굴이 잘생기고 키가 장대한 이는 사람을 공경한 연고며 키가 작고 변변치 못한 이는 남을 멸시한 연고며 누추하고 못난 사람은 성내기를 좋아한 연고며 나면서부터 바보는 공부하지 않는 연고며 어리석은 사람은 남을 가르치지 않는 연고며 벙어리가 된 사람은 남을 훼방한 연고며 남의 심부름꾼이 된 이는 빚을 갚지 않는 연고며 얼굴이 못생기고 금은 이는 부처님 광명을 가리운 연고며 짐승의 무리에 나는 것은 남을 놀라게 한 연고며 용의 무리에 나는 것은 조롱하기를 좋아한 연고며 몸에 부스럼이 있는 이는 중생을 때린 연고며 사람들이 보고 환희하는 것은 전생에 사람을 보고 환희한 연고이니라. 법문할 때 이간을 하여 못 듣게 하면 귀가 처진 개가 되고 법문을 듣고도 마음에 두지 아니하면 귀가 긴 나귀가 되고 탐욕이 많아 혼자만 먹으면 아귀에 나며 사람이 되어도 빈궁하며 굶주리고 나쁜 음식을 사람에게 먹이면 뒤에 돼지나 말똥구리로 태어나고 남의 것을 겁탈하면 뒤에 양의 무리에 태어나서 사람들이 가죽을 벗기어 살을 먹고 훔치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뒤에 소나 말로 태어나서 사람에게서 혹사를 당하느니라. 거짓말을 하여 남의 악한 일을 퍼뜨린 사람은 죽어 지옥에 들어가 구린물을 입에 붓고 혀를 빼내어 보습으로 갈며 죄를 마치고 나오면 구욕새가 되는데 사람들이 그 소리를 들으면 모두 놀라며 병괴라고 하여 주문을 외워 죽게 하며 술 먹고 취하기를 좋아하면 뒤에 똥물 지옥에 들어가고 죄를 마치고 나오면 성성이가 되고 성성이의 죄업이 끝나서 사람이 되면 완악하고 무지하여 사람 갚에 치지 않으며 남의 힘을 탐내는 이는 뒤에 코끼리가 되며 부귀한 사람으로서 남의 우두머리가 되어 아랫사람들을 때리면 아랫사람은 호소할 곳이 없나니 이런 사람은 죽어 지옥에 들어가서 수천만 년 고통받고 지옥에서 나오면 물소가 되는데 코를 깨어 수레를 끌리며 몽둥이로 때려서 예전에 빚을 갚게 하느니라. 부정한 사람은 돼지로 태어나고 감탐한 하고 남의 사정을 모르는 사람은 개로 태어나며 체면을 불구하고 제멋대로 하는 사람은 양으로 태어나며 경망하여 참을 줄 모르는 사람은 원숭이로 태어나며 몸에서 노린내가 나는 사람은 자라로 태어나고 독한 사람은 뱀으로 태어나며 자비심이 없는 사람은 호랑이로 태어난다 고 하였느니라. 오늘 이 도량의 동업대중이여, 세상에 태어난 사람의 병이 많음과 단명함과 가지가지 고통은 다 말할 수 없느니라. 세 가지 업을 지으면 삼악도의 과보를 받게 되느니라. 삼악도가 있게 된 것은 탐심과 진심과 치심의 삼독이 있는 탓이며 또 세 가지 악으로 항상 불타게 되나니 입으로 악을 말하고 마음으로 악을 생각하고 몸으로 악을 행하였느니라. 이 여섯 가지 일이 사람의 몸으로 하여금 항상 고뇌하게 하되 쉴 새가 없으며 목숨이 마치면 외로운 넋이 되어 홀로 가게 되나 부모와 자손도 구원할 수가 없으며 잠깐 동안에 염라부에 가면 옥졸들은 좀비 귀천을 불문하고 문서에 기록된 대로 생시에 지은 선악을 신문하나니 혼백은 사실대로 자수하고 조금도 숨기지 못하느니라. 이런 인연으로 업을 따라 괴롭거나 즐거운 곳으로 가게 되나니 아득하고 캄캄하여 떠난 지는 오래나 가는 길이 달라서 다시 만날 기약이 없느니라. 또 여러 천신들은 선과 악을 기록하되 털끝만큼도 어긋나지 않나니 선한 사람은 선을 행했으므로 복을 받고 장수하며 악한 사람은 악을 지었으므로 명은 짧고 고통은 오래 가느니라. 이렇게 헤매다가 아귀에 들어가고 아귀에서 나오면 축생에 들어가서 참기 어려운 고통을 끝없이 받느니라. 오늘 이 도량의 동업 대중이여, 스스로 깨닫고 참개한 마음을 내라. 경에 말하기를 선한 일을 하면 선한 가보를 받고 악한 일을 하면 악한 가보를 얻는다 하였으니 더구나 오탁악세에서는 악을 짓지 않아야 하느니라. 선한 일은 선한 가보를 잃지 않고 악한 일은 나쁜 재앙을 만나게 되나니 가볍게 벗어나려고 이 참법을 세웠다고 말하지 말라. 경에 말하였으되 작은 선을 가벼이 여겨 복이 없다고 하지 말라. 물방울이 비록 작으나 고이면 큰 그릇에 차나니 작은 선을 쌓지 않으면 성인이 되지 못하느니라. 작은 악을 가벼이 여겨 죄가 없다고 하지 마라. 작은 악이 쌓이면 몸을 멸할 수 있다 고 하였느니라. 대중은 마땅히 알라. 길흉과 화복이 모두 마음으로 짓는 것이니 인을 짓지 아니하면 가보를 얻지 않느니라. 재앙이 쌓이면 죄가 큰 것을 육안으로는 보지 못하나 부처님의 말씀을 누가 감히 믿지 아니하랴. 우리들이 이 세상에 강건하게 태어났으니 부지런히 배우며 스스로 선을 행하지 않다가 막다른 골목에 후회한들 무슨 소용이 있으리요. 이제 모든 허물을 이미 보았고 경에 말씀한 대로 그 죄를 알았으니 어찌 악을 버리고 선을 쫓지 아니하리요.
금생에 만일 마음을 가다듬지 않으면 이 몸을 버리고는 지옥에 떨어지리니 그 까닭을 말하리라. 누구나 죄를 지을 적에는 맹렬하게 독기를 품고 깊은 분노를 가지나니 어떤 이를 미워하면 반드시 죽게 하려 하고 어떤 이를 질투하면 그의 잘하는 것도 보기 싫어하고 어떤 이를 훼방하면 큰 고통에 쓸어 넣으려 하고 어떤 이를 때리면 끝까지 아프게 하며 분한 마음으로 해롭게 하는 데는 존비를 가리지 않고 욕설하고 꾸짖는 데는 고하를 돌아보지 아니하며 내지 호령은 우레 같고 눈에는 불이 일어나며 처음 복을 지을 적에는 복을 많이 지으려고 하다가도 선심이 미약하여 나중에는 조금밖에 짓지 못하며 빨리 하려 하다가도 이어 그만두느니라. 마음이 간절하지 못하여 세월을 미루나니 이렇게 망설이다가 필경에는 잊어버리나니 그리하여 죄를 지을 때는 기운이 억세고 복을 지을 때는 생각이 나약하나니라. 이제 선근이 나약한 원인으로 죄업이 억센 가부를 여의려 한들 어떻게 될 수 있겠는가. 경에 말하기를 참회하면 모든 죄를 다 멸한다 하였거니와 참회할 때는 모름지기 오체투지하기를 태산이 무너지듯 할 것이며 내지 죄업을 소멸하기 위해서는 신명을 아끼지 말지니라. 은근히 독려하고 서로 경책하노니 금생에 몇 번이나 이렇게 분개하여 자책하였으며 신명을 아끼지 않고 뼈가 닳도록 참으면서 이런 참회를 하였는가. 잠깐 동안 정진하다가는 문득 게으른 생각을 내고 잠시 예배하다가는 기운이 견딜 수 없다고 하고 잠깐 자선하다가는 곧 쉬어야겠다고 하며 혹은 사지를 너무 과로하지 말아야 하고 잘 조습하여 피곤을 풀어야 한다면서 한번 다리를 뻗고 잠들면 죽은 거나 마찬가지이니 이 같아서야 어느 사이에 다시 예배하고 탑을 쓸고 땅에 맥질을 하는 등 하기 어려운 일을 하겠는가.
경에 말씀하신 것을 보면 조그마한 선도 게으름에서 생기는 것이 아니요 한 가지 법이라도 교만하고 방일한 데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 하였느니라. 오늘이 우리들이 오늘날 사람의 몸을 얻었으나 마음은 도리를 등졌으니 그 까닭을 말하자면 아침부터 낮까지, 낮부터 저녁까지, 저녁부터 밤까지, 밤부터 새벽까지, 내지 일시, 일각, 일념, 일순의 잠깐도 삼보와 사제를 생각한 적이 없고 부모의 은혜 갚을 것을 생각한 적이 없고 스승의 은혜 갚을 것을 생각한 적이 없으며 보시, 지계, 인욕, 정진할 것을 생각한 적이 없으며 선정을 배우며 지혜를 닦을 생각을 한 적이 없기 때문이니 이제 상고하건대 청백한 법을 하나도 거론할 것이 없고 번뇌와 업장은 눈앞에 가득하지 아니한가. 이렇게 살펴보지 아니하고 말하기를 나는 공덕이 적지 않다 하며 조그마한 선이라도 있기만 하면 또 말하기를 나는 이런 일을 지었거니와 다른 이는 못한다 하거나 나는 이런 일을 행하였거늘 다른 이는 못한다 하면서 어기양양하여 방학무인하나니 이야말로 진실로 부끄러운 일이 아니겠느냐. 이제 대중 앞에서 모든 죄를 참회하오니 보시하고 환희하여 장래에 장애가 없기를 원하며 대중도 스스로 몸과 마음을 씻으라. 가보의 조짐이 위에 말한 바와 같나니 어찌 스스로 관계치 않다 하여 버리기를 구하지 아니하리요. 대중은 그런 죄가 없노라 하지 말지며 하지 말며 내가 죄가 없는데 어찌 참회하리요 하지 말라. 만일 그런 생각이 있으면 곧 없이 하라. 조그마한 잘못도 큰 허물이 이루어느니라. 잠깐 동안의 원한이라도 진심이 일어나 습성이 되면 고치기 어려우니 마음은 방종할 수 없고 뜻을 멋대로 하지 말지니라. 억눌려 참으면 번뇌가 소멸되려니와 만일 해태하면 구제할 수 없느니라.
저희들이 오늘날 부처님의 자비력과 대보살들의 서원력을 받자와 죄와 가보를 말하였나니 마땅히 지옥을 교화한 견전은 각각 생각을 가다듬어 일심으로 들어와 이같이 내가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 왕사성의 기사굴산의 보살마하살과 성문권속들과 함께 계시니 비구 비구니 우바새 우바이와 하늘과 용과 귀신 등이 모두 와서 모이었더라. 그때 신상보살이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지금 지옥 아귀 축생이 있어 빈부귀천과 종류가 각각 다르지만 어느 중생이나 부처님의 법문을 들으면 어린애가 어머니를 만나듯 병난이가 의사를 만나듯 헐벗는 이가 옷을 얻은 듯 어두운 밤에 등불을 만나는 듯 하리이까. 세존께서 법을 말씀하여 중생을 이롭게 함도 그와 같으리이다. 그때 세존이 때가 이미 되었고 보살들이 은근하게 권정함을 아시고 미간에 백호상으로 광명을 놓아 시방의 한량없는 세계를 비추시니 지옥의 고통이 쉬 안락하게 되었다. 그때 죄보를 받던 중생들이 부처님의 광명을 보고 부처님 계신 대로 찾아가서 일곱 겹을 돌며 지성으로 예배하고 설법을 청하니 세존이 교화를 베풀어 중생으로 하여금 해탈을 얻게 하였느니라. 오늘 이 도량의 동업 대중인 저희가 지금 지성으로 부처님께 법을 청함도 그와 같아서 여러 중생들과 함께 해탈을 얻으려 하여 서로 지극한 정성으로 다같이 간절하게 오체투지하고 시방의 수없는 많은 모든 부처님께 권청하오니 바라옵건대 자비하신 힘으로 괴로움을 구원하여 안락을 얻게 하여지이다. 세간에 대자대비하신 부처님께 귀하고 권청하나이다.
지심기명내 미륵불, 지심기명내 석가모니불, 지심기명내 범천불, 지심기명내 불퇴전륜 성수불, 지심기명내 대흥광왕불, 지심기명내 법종존불, 지심기명내 일월덕명불, 지심기명내 수미불, 지심기명내 대수미불, 지심기명내 초출수미불, 지심기명내 유여수미불, 지심기명내 향상불, 지심기명내 위요향훈불, 지심기명내 정광불, 지심기명내 법체불, 지심기명내 향자재왕불, 지심기명내 대집불, 지심기명내 향광명불, 지심기명내 화광명불, 지심기명내 무량광명불, 지심기명내 사자유희불, 지심기명내 사자분신보살, 지심기명내 견용정진보살, 지심기명내 금강해보살, 지심기명내 무변신보살, 지심기명내 관세음보살, 지심기명내 불타야중, 지심기명내 달마야중, 지심기명내 승가야중. 또 거듭 시방의 다음 없는 모든 삼복계 기여하옵나니 대자대비하신 마음으로 고통받는 모든 중생들을 구제하여 해탈을 얻게 하시며 지나간 버릇을 고치고 오는 행동을 닦아서 다시는 나쁜 짓을 하지 않게 하소서. 오늘부터 다시는 삼악도에 떨어지지 않고 몸과 입과 뜻이 깨끗하여 다른 이의 악한 것을 생각치 않게 하며 모든 업장을 여의고 청정한 법을 얻어 모든 삿된 마음이 다시 동하지 않으며 항상 자비희사를 행동하여 용맹하게 정진하며 모든 덕의 근본을 심어 하는 일이 한량없으며 이 몸을 버리고 다른 몸을 받을 때 항상 복된 나라에 나며 삼악도의 괴로움을 생각하고 보리심을 발하여 보살도를 행하되 쉬지 않으며 육바라밀과 자비희사가 항상 앞에 나타나고 삼명과 육통이 마음대로 자제하며 부처님의 경계에 출입하고 유의하여 보살들과 더불어 정각을 이루게 하여지이다.